일 차 면접 때 나는 이것 때문에 내가 좋은 점수를 받은 것 같다.
솔직히 <laughs> 말씀.
저는 일 차 면접 때 제가
뭐라고 대답했어요?
사실 저는 그냥 끝나더라고요.
오, 야. 안녕하세요. 네, 이번 씨제이 제일제당의 채용 설명회 게스트이자 진행을 맡은 서노찌입니다. 아, 그리고 제 옆에는 저를 직접 섭외해 주신 씨제이 제일제당의 채용 담당자입니다. 직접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씨제이 제일제당에서 신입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이광흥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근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도대체 저를 왜, why, 왜 섭외해 주셨는지.
네.
왜냐면 저는 이런 영상이 정말 출연하는 게 처음이라서
그러면 제가 반대로 여쭤봐도 될까요? 왜 섭외한 것 같으세요?
일단 얼굴이 너무 잘생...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아, 아니에요 라고 했는데 <laughs> 일단 아니에요 라고 하셨는데.
네네. 아니, 얼굴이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씨제이 제일제당 사람들끼리 우리 회사가 좋습니다, 우리 직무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입사를 희망하시는 분들한테 공감을 사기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삼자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봐 주실 수 있는 분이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찰나에 요새 그러면 핫한 인플루언서를 모시고 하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이아티비에서 서노찌를 추천을 해서 어, 이거 뭐지?
네.
서노찌를 추천하면 이거는 못 참지 하면서 바로 예, 섭외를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이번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대졸 신입사원 채용 전형에 대해 간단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네. 네, 이번 씨제이 제일제당 대졸 신입사원 채용은요, 구월 육일부터 구월 이십육일까지 모집 공고가 게시되고 있습니다. 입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때 지원서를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이때 서류 전형을 통과하신 분들은 시월 중에 에이아이 역량 검사를 포함한 온라인 테스트를 받게 되실 거예요. 이 테스트를 통과하신 분들은 십일월 달에 일 차 면접을 받고 일 차 면접은 실무진 면접으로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일 차 면접을 합격하신 분들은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말까지 약 사 주간 인턴십 전형을 거치게 됩니다. 인턴십 전형 이후에는 이 차 면접인 임원진 면접을 받으시게 될 거고요. 최종 합격자는 내년 일월 초에 발표할 예정이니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렉이 걸리셨나요? 네.
와, 그러면 그거를 다 통과해야만 하는 거죠?
그렇죠.
어, 그럼 어떤 직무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이번에 입사를 희망하시는 분도 잘 알고 있는 세일즈, 마케팅, 알앤디, 엔지니어를 포함해서 총 이십 개 직무가 모집 공고에 올라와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씨제이그룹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고, 직무 관련돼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 다음에 더 멋지고 아름다운 직무 전문가 분들 나오실 테니까 가감없이 질문 주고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더 자세히요?
이미 자세히 들은, 이미 자세히 들은 것 같은데, 와, 그만큼 다양한 전형을 통해서 인재상에 맞는 그런 신입사원들을 뽑겠다는 거겠죠.
네. 맞죠. 네.
어, 그러면 저는 어떻습니까?
네.
토익 스피킹에 writing에 물론 레벨 팔에 매력적이고 센스 있고 아, 일 잘하고 어, 저는 어떻습니까?
네네. 어휴, 매력적이에요. 네네.
저 입사 가능 아닌가요?
당연하죠. 네. 전형만 잘 통과하시면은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채용 담당자로서 지원을 하는 친구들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
씨제이 제일제당은 성장해 왔고 앞으로도 성장해 나갈 기업입니다. 국내 일 등 종합식품 회사를 벗어나서 이제는 K-푸드 문화를 globally 전파하는 회사가 될 거고요. 성장하는 회사에서 여러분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실 수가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지원해 주세요. 도전과 혁신의 마인드로 무장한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와, 이렇게 간략히만 들었는데도 씨제이 제일제당의 채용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빨리 직무 담당자님들 만나러 가볼까요?
좋습니다.
드디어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채용 직무 정보들을 알짜배기로 방출하는 시간을 가져보기 위해서 실제 씨제이 제일제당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직무 전문가분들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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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저는 푸드 세일즈 직무로 입사해서 지금은 캠에스유 전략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품질안전센터에서 품질관리 직무를 맡고 있는 고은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식품연구소 에스엔티 담당 Nutrition Foundation 플랫폼에서 영양정책 관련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강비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상온 에이치엠알팀에서 비비고 국물 요리 제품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백승엽입니다.
와, 이렇게 각 분야에 있는 직무 전문가분들을 모셔봤는데요. 이미지들이 뭔가 진짜 뭔가 단아하고 깔끔하면서도 이거 지금 현재 근무하고 계신 분들 맞아요? 이거 웃고 계신 거 보니까 이거 배우분들 섭외한 거 아닙니까? 맞죠? 이거 일부러 티 안 나게 하려고 여기는 약간 긴장한 회사원 역할로 지금 여기 연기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죠? 거의 뭐 씨제이 제일제당의 어벤져스 아닙니까? 네, 씨제이 제일제당의 어벤져스 줄여서 시벤져스. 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약간 분위기를 어, 전환하고자 티엠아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씨제이 제일제당의 직원이란 무엇입니까?
음, 씨제이 제일제당을 다니는 직원? 제일제당 직원들이 받는 혜택을 얻을 수 있는 직원?
음, 근데 뭐 혜택? 혜택이 뭐죠? 뭐 임직원들만 받을 수 혜택 뭐 그런 게 있나요?
어, 네, 저희 임직원 카드가 있습니다. 씨제이 관련 계열사들 뭐 올리브영, 푸드빌 같은 데서 그 카드로 결제를 하면 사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사십 퍼센트. 어, 나도 하나 가지려면은 그 아까 그 광흥 형님한테 내가 지원서 하나 쓴다고 그랬는데
전형만 잘 통과하시면은
그 혹시 뭐 다른 혜택 또 있나요?
어, 이건 할인 혜택은 아닌데 오 년마다 창의휴가라는 걸 갈 수 있어요. 회사에서 이 주간의 휴가를 지원해주고 거기에 제 개인 연차 이 주를 더해서 총 사 주 동안 휴가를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도입니다.
사 주요?
네, 사 주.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사 주?
사주입니다.
사 주.
진짜 휴가에 진심인 분들은 무조건 여기가 천국이겠네요.
네.
사 주 휴가라니. 뭔가 막 씨제이 제일제당 하면은 어, 자유롭고 창의적인 분위기 뭐 이런 것들이 떠오르는데 맞나요?
자유, 창의 딱 그 두 워딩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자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직원들에게 주어진 업무를 좀 책임지고 완수한다는 전제하에 좀 자유로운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좀 이제 선택근무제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원하는 대로 좀 출퇴근 시간도 좀 조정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창의 같은 경우는 팀이나 좀 부서에 따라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를 수 있겠는데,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마케팅이고 하다 보니 굉장히 능력이 출중하신 팀장님 아래에서 아주 창의로운 분위기로 좋은 팀 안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게 보통 <laughs> 팀장님을 무조건 언급하는. 아, 팀장님한테 잘 보이면 뭐 좋은 게 있습니까?
그냥 회사 생활이 좋습니다.
아, <laughs> 회사 생활이 편해진다.
아, 그리고 그 백승현 님이 말씀해주신 선택근무제 외에 재택근무도 상시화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맞춰서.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피씨 오프라는 제도가 있는데 퇴근 시간이 되면 이제 지급받은 피씨가 저절로 종료가 돼서 이제 바로 퇴근을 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오. 어, 역시 첨단화 시대에 맞춰서.
이건 또 다시 혜택으로 넘어오면 네.
어, 혜택이 또 있구나.
<laughs> 많아요, 많아요.
와, 그렇게 많아요?
<laughs> 임직원들이 네. 자주 활용하는 혜택 중에 하나가 해외여행 할인 지원이 돼요.
해외여행까지?
네. 근데 좀 요즘 코로나 시국이어서 해외여행을 못 가서 아쉽긴 하지만 또 그 대신에 사내 그 콘도 예약 시스템이 있어요.
대신에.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국내에 있는 굉장히 좋은 호텔과 리조트, 콘도 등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예약을 할 수 있어요. 또 요즘 제주도 되게 많이 여행 가잖아요. 제주도의 글램핑으로 되게 핫한 스타빌이라는 곳도 예약이 가능해서 제 동기들도 예약해서 많이 다녀왔더라고요.
어, 이거 광고 아닙니다. 아무런 지원 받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소개해 주신 대로 각자 지금 업무 보고 계신 분야들이 다른데 각자 입사한 지 몇 년 차이신지.
저는 입사한 지 오 년 됐습니다.
네, 저도 오 년 차입니다.
저도 오 년 차.
오 년.
좀 올해 칠 년 됐습니다.
오, 제일 선배. 아, 그러면 다들 최소 지금 오 년 이상 씨제이 제일제당에 다니고 계신 건데, 나 이것 때문에 씨제이 제일제당에 정말 다니길 잘한 것 같다.
어, 저는 CJ제일제당 하면서 제일 다니면서 제일 좋았던 게 이제 성장하고 있는 일 등 회사라는 점인 것 같아요. 정체되어 있는 느낌이 아니라 K푸드로 이제 전 세계를 대상으로 매출을 올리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이런 회사를 보-, 다니는 내가 좀 자랑스럽다. 배울 게 정말 많다라고 좀 느끼는 게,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가 다니고 있는 데가 어 뭔가 막 하루하루가 불안불안하고 뭔가 위태위태하고 어, 아 이러다가 회사 내일 아침 없어지면 어떡하지? 그럼 내 직장도 없어지는 거잖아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조직 문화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조직 문화가 좋다. 어떤 점이 좋아요?
회사가 아무래도 좀 그 리모칭을 쓰다 보니까 이제 밝고 좀 유연한 분위기가 많이 형성이 돼 있어서 저도 이렇게 좀 열린 마음으로 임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호칭.
네.
호칭 중요하죠. 이게 별거 아닌데 호칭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물리적인 업무 환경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 알앤디 연구소가 건물이 굉장히 fancy하고 쾌적하고 넓게 잘 조성이 돼 있어요. 또 식사 후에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아주 만족해하면서 연구 업무를 잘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쯤 되면은 CJ제일제당이 각자 직무에 계신 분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안, 아는 것 같아. 왜냐면 저는 또 알앤디를 했었기 때문에 알앤디는 또 맨날 그 똑같은 이거 바꿔보고 저거 바꿔보고 <laughs> 원하는 결과 이끌어내려고 되게 반복 노동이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쾌적하고 넓게 그리고 휴식을 취할 수 있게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많은 취업 지원자분들이 CJ제일제당에 들어오고 싶어서 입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정보 검색해보고 지금 그런 분들이 지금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까지 스킵 안 하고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아, 이런 거 알아두면 어, 입사할 때 정말 유익해. 노하우나 팁, 현실적으로 도움되는 거.
회사가 조금 중점적으로 키우는 제품이 뭔지를 알아봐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이제 인터넷에 검색해도 어느 정도는 나오지만 그것보다는 근처에 있는 마트를 방문해서 이제 어떤 제품들이 많이 진열이 되어 있는지
또 하나 또 사고 그리고
네, 하나 좀 사보고 <laughs> 그리고 이제 소비자들이 뭘 즐겨 찾는지 이런 걸 직접 보면서 그거를 체득해 보는 게 조금 좋은 경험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씨제이의 주력 상품을 좀 파악해둬라.
저는 좀 크게 봐서 회사의 비전이나 발전 방향에 대해 잘 이해를 하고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뭐 경험이나 역량, 강점들을 회사의 비전이나 방향성과 맞추어서 어떤 걸 더 어필할 수 있을지, 어떤 점이 회사가 더 끌리는 부분일지를 더 잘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러면은 앞서서 각자 분야에 계신 분들하고 직무 전문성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저는 직무 전문성? 여기 적혀 있어서 저는 사실 제가 막 취업을 해서 실제로 막 일을 해본 게 아니라서 단어는 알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와닿지가 않아요. 근데 이거를 일 차 면접에서 본다고들 하더라고요. 지금 실제로 현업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께 물어볼게요. 직무 전문성 vs 태도와 자세.
어, 저는 직무 전문성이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아, 태도와 자세보다?
네, 뭐 면접에 임할 때 이렇게 보여지는 태도 같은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아, 태도 막 이렇게. 아, 그, 저 근데 직무 전문성 좋아요. 음, 이 정도면 나 이거 잘할 수 있어. 이래도?
이, 이렇게 하면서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 뭐든 상상할 수 있잖아요. 그래도 직무 전문성이다.
네, 저는 직무 전문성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오케이. 오.
저도 직무 전문성.
저도 직무 전문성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진짜 그만큼 중요하구나. 자, 그러면 진짜 하나같이 직무 전문성을 강조해 주셨는데, 직무 전문성 관련된 팁. 직무 전문성이라는 건 뭐고 어떻게 해야 직무 전문성을 올릴 수 있다. 팁.
알앤디 같은 경우에는 Research and Development, <laughs> 즉 연구를 하고 개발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연구랑 개발을 할 때 활용하고 응용될 수 있는 식품의 기본 원리나 구조에 대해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특히 식품이 워낙 트렌드 변화가 빠른 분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트렌드에 대한 스터디도 꾸준히 진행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품질 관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품질 관리가 그 제품의 원료단부터 해서 어, 소비자한테 가기까지 전 과정에서 이제 챙기는 업무를 하는 곳이다 보니까 어, 식품에 대한 이해는 물론이고 그 제조 공정 각 단계에서의 품질적인 포인트를 꼭 숙지를 해야 되고 좀 더 나아간다고 하면은 법규까지 숙지를 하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법규까지.
네.
이제 제 직무인 푸드 세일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잘 팔 수 있을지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과 이제 열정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제품에 대해서 알아야 잘 팔 수 있기 때문에 아는 것은 기본이고 이제 어떻게 잘 팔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스스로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케팅 같은 경우도 사람 입맛이라는 게 너무 또 트렌드라는 게 너무 좀 빨리 변하고 있고, 그래서 사실은 그 트렌드를 읽어내는 능력, 그게 좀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이 트렌드를 catching하는 데서부터 그 트렌드를 기반으로 제품을 설정해서 전략을 수립하고 결국 이제 마지막에 영업과 함께 이제 판매를 하고 또 이제 홍보를 하고 전체 포괄적인 걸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숲을 좀 볼 줄 알아야 되는 예, 능력이, 시장을 보는 능력과 인간관계, 태도 약간 <laughs> 그런 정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숲을 볼 줄 아는 약간 시야가 있어야 되는구나. 신기한 게 알앤디부터 엔지니어링, 세일즈, 마케팅 이게 고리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연결돼요. 다 계속. 네. 진짜 하나가 돼서 열심히 해야 어, 이렇게 큰 씨제이 제일제당을 이뤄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나는 일 차 면접 때 이것 때문에 내가 좋은 점수를 받은 것 같다. 솔직하게.
저는 일 차 면접 때 그래도 좋은 점수를 받아서 들어왔다고 생각을 한 게 그 동네에 있는 작은 마트를 가서 실제로 그 마트를 어떤 동선으로 다녔는지를 면접관 분들이 머릿속에 그려지게 조금 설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나 소름 돋았잖아.
네, 저도.
와, 나 소름 돋았잖아. 그래서 아까 마트에 가보라고 한 거였어. 아, 이제 그림이 맞춰진다고.
현황을 좀 얘기를 해주고 난 다음에 문제점을 찾아내고
와, 문제점까지. 오, 요놈 보소.
네, 이제
이러면서 딱 봤을 것 같아. 오.
이제 그 문제점을 개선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을 조금 논리적으로 제시를 했던 게 이제 면접관 분들이 좋게 생각해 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저는 약간 그 썸 타는 마음으로 면접에 <laughs> 임- 임했던 것 같아요. 썸 탈 때나 뭐 소개팅 할 때 보면 이렇게 막 자기 자신을 어필하기 바빠서 장점만 늘어놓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 오히려 약간 멀어지고 싶더라고요.
그치, 자기 얘기만 하면, 음.
예. 오히려 약간 여유롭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약간 진실되게 그게 더 뭔가 끌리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여유를 가지고 힘을 빼고 그렇게 한번 임을, 임했더니 예.
알앤디 직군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면접이 전문성 면접이에요. 왜 이 연구를 제가 진행했는지 그 필요성과 목적에 대해 되게 잘 이해, 네, 잘 이해를 하고 있고 이 실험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실험을 설계하고 접근했는지를 명확하게 잘 설명을 드렸던 게 좋은 포인트를 얻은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인트로, 인트로. 어. 하긴 알앤디 쪽은 똑부러지게 얘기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면접자들한테 했던 질문이 제일제당에서 가장 먼저 사라질 것 같은 아이템.
오, 야.
햇반이라고 얘기하진 않았고요. <laughs> 인스턴트 제품들이 없어질 거다. 이제 점점 제당의 기술력이 높아지면서 어 이게 인스턴트야? 약간 이게 집에서 만든 거야 라고 약간 할 정도의 그런 좀 제품들이 이제 나오, 나오면서 인스턴트 제품들이 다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한 게 이천십오 년 오월이었는데 제가 그때 에이치엠알의 미래를 예측한 것 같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신 많은 분들, 특히 씨제이 제일제당에 입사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계신 분들 정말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면접과 인턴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씨제이 제일제당 많이 지원해 주세요. 여러분 응원할게요.